네, 오늘도 열왕기하서 5장에 기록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이 북쪽 이스라엘 왕들과 당시 선지자의 사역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왕으로 치면 아합의 아들 여호람이 다스리는 시대, 또 선지자로 치면 엘리사 선지자가 사역을 하는 시대입니다. 이 시대의 특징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그런 시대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이방 나라인 아람 나라 장군 나아만이 문둥병을 고치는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왜 난데없이 이스라엘이 아니라 아람 나라 사람이 은혜 받은 이야기를 기록해 놓았을까요? 여기에는 안타까운 배경이 깔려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언약한 백성, 이 자기 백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고 싶어도 베풀어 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방 나라 사람이라 할지라도, 심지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부정하게 여기는 나병 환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하나님께 나오게 될 때 회복의 은혜를 누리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열왕기하서 5장 1절 말씀에 보시면 이 나아만 장군은 크고 존귀한 사람이지만 나병 환자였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통해 이스라엘을 괴롭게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을 때리는 매로 사용하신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고 악을 행하게 될 때 이 아람 나라를 통해 이스라엘을 침범하게 하시고 그 땅을 점령하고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나아만 장군이 그만 나병에 걸리게 된 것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장군이라 할지라도 나병 환자가 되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스라엘에서 잡아온 한 여자아이가 나병 환자가 된 이 나아만 장군에게 복된 소식을 전해줍니다. 우리나라에 가서 이 엘리사 선지자를 만나게 되면 이 나병도 낫게 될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나아만 장군에게 이 소식은 복된 소식이고 복음입니다. 그래서 이 나아만이 이 말을 믿고 자기 왕을 찾아가서 형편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에 나병을 고칠 선지자가 있으니 좀 보내달라는 것입니다. 그때 이 아람 왕도 그 말을 믿고 그러면 편지를 써줄 테니 적의 나라지만 가서 병을 고쳐달라고 구하라고 명령을 합니다. 여러분, 5절에서 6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이 나아만 장군이 은 10달란트와 금 6,000개와 의복 10벌을 예물로 준비해서 이스라엘 왕을 만나러 오게 됩니다.
여러분, 6절 말씀에 보시면 아람 왕이 써준 편지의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러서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주소서 하였더라 라고 편지를 써줍니다. 이 나아만과 이 아람 왕은 이스라엘에서 잡혀온 이 소녀의 말을 듣고 이 하나님의 종이 자기 병을 고쳐준다는 것을 믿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찾아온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정작 이스라엘 왕 요람은 이 말을 믿지 못합니다. 여러분, 7절 말씀에 보시면 이 요람 왕은 아람 왕이 보낸 편지를 받아보고 자기 옷을 찢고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어찌하여 그의 나병을 고치라고 하느냐 하면서 이것은 내게 시비를 거는 것이라, 선전포고를 하고 전쟁을 하려는 것이라 하면서 화를 냅니다. 그때 이 엘리사가 이 소문을 듣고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서 나아만이 오거든 걱정하지 말고 내게 보내라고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엘리사가 말합니다. 이스라엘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나아만을 보낸 목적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스라엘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다는 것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아만이 그 먼 길을 와서 이 갈멜산에 있는 이 엘리야의 집까지 찾아오게 됩니다. 이 나아만 장군의 입장에서는요, 쉽지 않은 길을 온 것입니다. 적국의 나라의 이 선지자를 만나겠다고 이 먼 길을 찾아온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엘리사 선지자가 밖에 나와보지도 않고요, 왔던 길을 돌아가서 요단강으로 가서 몸을 7번 씻으면 몸이 깨끗해질 것이라고 하면서 요단강으로 보내는 것입니다. 아니, 아람 나라에서 그 먼 길을 달려왔는데 이 선지자라는 사람이 나와보지도 않고 왔던 길을 돌아가서 요단강에서 목욕을 하라고 하니까 이 나아만의 입장에서는요, 화가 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갈멜산에서 요단강까지 다시 가려면 60km나 가야 합니다. 여러분, 60km면요, 이 대구 샤론교회에서 경주 IC까지가 딱 60km입니다. 여기서 누가 경주까지 걸어가서 목욕하고 오라고 하면 여러분 갈 사람 있겠습니까? 우리 동네도 목욕탕이 많은데 경주까지 어떻게 가나? 여러분, 11절 말씀에 보시면요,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나아만은 다메섹에서 갈멜산까지 그 먼 길을 올 때는 이 갈멜산에 가서 엘리사 선지자를 만나기만 하면 자기 병을 고칠 수 있다고 믿고 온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엘리사를 만나면 자기를 위해서 이 아픈 데를 만지면서 기도해 줄 줄 그렇게 기대를 하고 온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보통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무슨 병을 고치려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머리에 안수를 하고 아픈 부분을 만져주고 호들갑을 떨어야 병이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무당들이나 마술사들이요, 이렇게 하는 것을 늘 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역사는요, 우리의 생각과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을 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는가 하는 것을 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말씀만 하시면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약성경에 보시면요, 한 백부장이 자기 종의 병을 고치려고 예수님을 찾아온 적이 있습니다. 그때 그 백부장이 예수님께 뭐라고 말하느냐 하면, 말씀만 하옵소서, 내 종이 낫겠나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 백부장에게 뭐라고 말씀한 줄 아십니까? 네 믿음이 크다 칭찬하시면서 그 자리에서 말씀으로 그 하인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나도 군사들을 명령하면 순종하고 따르는데 이 땅의 주인이고 생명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내 종의 병이 낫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백부장은 큰 믿음을 가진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엘리사 선지자도 이 나아만 장군의 믿음을 보려고 요단강에 가서 목욕을 하라고 명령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7이라는 숫자는요, 완전수입니다. 그렇다면 이 7번 목욕하라는 것은 온전하게 순종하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다행히 나아만에게는요, 믿음 있는 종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나아만 장군을 설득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 13절 말씀에 보시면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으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니까 라고 말씀을 합니다. 정말 대단한 종들입니다. 병을 고치려면 이보다 더한 일도 해야지요. 가서 몸을 씻으라는데 못할 것이 뭐가 있습니까? 지금 자존심 세울 때입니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근데 나아만이 들어보니까 그 말도 맞지요. 덮어놓고 화를 낼 것이 아니라 뭐가 중요한지 생각을 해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아만이요, 이 엘리사의 말을 듣고 요단강으로 가서 말씀대로 순종해서 7번 목욕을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끝까지 순종했을 때 정말 이 살이 어린아이 살같이 깨끗하게 회복이 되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 나아만이 깜짝 놀라서요, 집으로 가지 않고 다시 그 먼 길을 달려와서 엘리사를 찾아가서 신앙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15절 말씀에 보시면요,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이 나아만은요, 병이 나고 난 뒤에 다시 이 60km를 달려와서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고 하면서 이 엘리사에게 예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18절 말씀에 보시면 이 나아만은요, 아람에 있을 때는 림몬이라는 신을 섬겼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을 알고 나서 이것이 죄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용서해달라고 말을 합니다. 이렇게 우상을 섬기던 사람이 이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진짜 신이라는 것을 믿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아만은요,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러 다시 온 것입니다. 근데 이 엘리사는요, 예물을 받지 않습니다. 왜 예물을 받지 않나 하면요, 은혜를 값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만약 이 나아만이요, 병이 나았다고 값을 주고 가면 그것은 은혜로 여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엘리사가 그 예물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나아만은 아람으로 돌아가면서 이제부터 하나님께만 예배를 드리기로 하고 이 아람 나라로 돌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17절 말씀에 보시면 나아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방 나라 장군이요, 하나님을 믿고 순종했더니 병도 낫고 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으로 변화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이런 믿음과 신앙은 이스라엘 백성 중에 없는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믿음을 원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생기게 됩니다. 이 엘리사의 사환 중에 게하시라는 사람이 이 나아만의 예물을 보고 탐이 나서 이 나아만을 따라가서 거짓말을 하고 그 예물을 받아가지고 오게 됩니다. 여러분, 이 게하시는요, 물질의 눈이 어두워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탐심입니다. 이 탐심, 이 욕심이 눈을 가리게 되면 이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22절 말씀에 보시면 이 게하시가 나아만에게 거짓말을 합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나를 보냈는데 이 선지자의 제자 두 사람이 새로 와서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좀 달라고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게하시가 은 두 달란트와 옷 두 벌을 가지고 좋아하면서 자기 집에 숨겨놓고 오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봐도 이 게하시의 행동은요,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실 때 얼마나 더 답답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이 엘리사를 통해 이 게하시를 심판을 하십니다. 지금은 은혜의 값을 받을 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네가 네 욕심으로 이 값을 받아버리면 이 나아만은 은혜의 값을 주었으니 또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러 올 것입니다. 이 게하시는요, 자기 욕심을 채우려고 이 나라를 팔아먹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나아만의 병이 네게 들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실 때 그 자리에서요, 이 게하시가 문둥병 환자가 되어버립니다.
어떻게 보면 이 게하시의 모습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기도 하고 또 오늘 우리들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나아만은 세상의 부정함과 죄를 상징하는 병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 하나님을 믿고 순종함으로 구원을 받고 은혜를 가지고 돌아갔지만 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면서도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지 않고 세상의 물질에 눈이 어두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거짓을 행하는 것을 서슴지 않던 이 게하시는요, 결국 나병에 걸려 쫓겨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신약성경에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이 나아만의 이야기를 하면서 누가 이 시대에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를 받을 수 있겠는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 결국은 은혜를 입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4장 27절 말씀에 보시면요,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뿐이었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이 엘리사 시대에 그 백성들의 신앙과 믿음을 지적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에 이 이스라엘 땅에 많은 나병 환자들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 자기 백성들이 아무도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방 나라 사람이라 할지라도 나를 믿고 내 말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이 영적인 원리, 이 성경의 원리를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과 언약한 백성이라도, 다시 말해서 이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방인이라도 불신자라 할지라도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된다면 어떤 세상의 큰 문제를 할지라도 해결되어지는 은혜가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린도전서 10장 11절에서 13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이 구약의 말씀을 왜 이렇게 우리들에게 기록해 주셨는가? 오늘 이 시대에 우리들을 깨닫게 하려고 이 말씀을 기록했다는 겁니다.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구약의 말씀을 기록해 놓은 목적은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해서 기록을 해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게 될 때 피할 길도 주시고 감당할 능력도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기록해 주셨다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의 원리를 깨달아서 이방인 나아만처럼 어린아이 같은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고 신뢰할 때 영육이 회복되어지고 인생의 문제도 해결되어지는 그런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이런 영적인 삶의 모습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 세상의 욕심에 이끌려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은혜의 삶, 기쁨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또 나라와 민족과 또 섬기는 교회와 가정과 자녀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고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하고 오늘 하루 삶을 또 시작할 수 있길 바랍니다. 다 같이 우리 하나님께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고.